우리 목사님이 달팽이관도 없고, 고막도 없고 다 없는데 하나님이 지금 우리 기도, 기도하는 기름부음 가운데 지금 영 안에서 오른쪽 귀가 하얀 게 막고 있는 걸본 거예요. 그런데 물어봤어요. 지금 이 귀에 하얀 게 막고 있다고 이걸 지금 빼겠다고 그랬어요. 목사님 저는 어릴 때부터 귀가 안 들립니다. 귀가 안 들려요. 병원에서 끝났다는 거지. 근데 내가 지금 유튜브를 안 하니까 얼른 킨 거야. 내가. 네. 아멘. 네. 왜? 하나님 하실 거니까. 네. 그귀를 뺍니다. 예수 이름으로 뺍니다. 와! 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명언이 고마워서 이렇게 창조될지어다. 네. 달팽이 가는 생겨할지어다내 네. 길은 정상이 될지어다. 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명언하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네. 믿음으로 될지어다 네. 내길를 네, 뚫려, push y o 내길를 뚫려, push, p u e a t come o m 예수를 믿으기로 합니다. 아멘. 아멘. 자 확인해 보시다 시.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들립니다. 아멘. 들립니까? 아멘, 네. 들립니까? 잘 들립니다. 잘 들립니다. 할렐루야. 아, 이야, 각벌 없는 드라마예요. 낙벌 없는 드라마. 하나님이 하시면 돼요. 야 사모님은. 각막 막막이 분리돼 가지고 시력을 잃어서 눈을 멀어 왔는데 하나님이 고쳐 주셨어요. 네. 하나님이 우리 박진호 목사를 이처럼 사랑하사, 네. 하나님이 진호를 이처럼 사랑하사, 네. 아내의 귀를 고치고, 네. 고치고 50년 된 아내 눈을 고치고 50년 귀를 고치고 할렐루야. 네. 야 이번에 보니까 하나님 우 은사자예요, 은사자, 네. 은사자야. 근데 왜 이렇게 귀를 멀게 하고, 왜 이렇게 병들겠냐면 이분이 손을 얹으면 암이 떨어진대. 이미 손을 얹으면 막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거 못하게 하려고 귀신들이 붙잡고 있는 거야. 왜? 너네 쫄아야 되니까, 하나님의 확장되면 안 되니까, 이제 이분의 사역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믿으면 두손 들고, 아멘!